그렇지, 그게 차라리 낫지.
우리 저 강현진 회장님, 어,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논산시 의회가 제일 회 그 추경 예산을 편성하면서 어, 구십억이 조금 넘, 넘는 예산 삭감한 것에 대한 분노를 이렇게 표출하고 계신 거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떤 점이 이 부당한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저희 시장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시장에서는 어, 그 육천만 원 시에서 문화비 행사비를 요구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 시의원분들께서는 그거를 개인 혼자 독단적인 행사라고 하고 그거를 삭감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그 시 공무원 얘기를 들어보면 육천만 원이란 돈이 일회성 행사가 아니고 논산 화지시장, 연무 안심시장, 또 강경 대흥시장, 연산시장 네 군데를 합해서 문화행사를 어, 하려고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시에서는 그 얘기를 자세한 그 탁상 행정만 하고서 그거를 일회성 행사가 안 된다 이렇게 하셨는데 그 육, 육천만 원 그 문화행사 요구한 그 직원 얘기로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말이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그 우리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시청 공무원은 그 문화행사를 개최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시의원들은 일회성이다 안 된다 무조건 삭감을 한 거고요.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서류상을 열어봐도 삼 회 사 회로 해가지고 그 전통시장 활성화 또 문화행사를 주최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세한 내막도 모르고 일회성이라고 무조건 삭감한 시의원들이 잘못했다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아, 그, 그렇군요.
음, 우리 논산시 청년 네트워크 어, 복장을 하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같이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자, 아주 저, 어, 어느 단체에서 나오셨습니까?
저희 논산시 청년 네트워크에서 나왔습니다.
어, 자, 어, 지금 여러 가지 내용으로 논산시 의회의 이번 구십억이 넘는 예산 삭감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고 계신데 어떤 점이 잘못됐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일단 저희 인구 청년과가 작년 구월에 신설이 되고 그에 따라서 저희 청년 네트워크가 십일월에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미처 본 예산에 저희 활동할 수 있는 예산들이 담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차 추경에 저희 예산이 추경안으로 올라왔는데 정말 저희 청년들의 참여 권리 부분에 대해서 완전 박탈을 하시고 삭감을 했다는 거에 저희는 조금 많이 억울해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정말로 시간, 시작도 하기 전에 발, 발, 발자취를 걷기도 전에 잘렸다는 이 억울함에 저희 청년들이 모여서 예, 앞으로 좀 바꿔보자 합니다.
음, 음. 부당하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에, 논산 시민들이 시장을 뽑, 뽑은 것은 어, 시정을 잘 이끌어 주십시오 하고 뽑죠.
예, 그렇습니다.
시의회 의원들은 더 잘해라. 예산이 시민들의 혈세가 잘 쓰이는지 철저하게 감시 감독하고 어, 비판하면서 어, 잘해라.
예.
이래서 법에 의해서 예산 심의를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예산 심의를 하는 당일날 논산시의회 의원 열세 명 중에 민주당 소속 일곱 명, 그리고 국민의힘 소속 어, 재선 의원인 어, 김남충 산업건설위원장은 참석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의회 의원들은 <clears throat> 의결을 하기 전에 의장은 의결을 할 텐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라고 묻는 어, 회의 규칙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도 이의를 제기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런 것은 여러분들의 그 의견이 이런 어, 옳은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민 대의 기관인 그 시의회가 결정한 데 대해서는 승복을 하고 또 이해 추경을 통해서 편성을 하도록 촉구를 하든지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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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저희 역시 물론 심의 본회의 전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정말 저희가 뭐 서류문에 대해서 부족하다거나 뭐 이런 타임테이블이 완벽하게 구상이 안 됐다고 하시면은 충분히 의논을 통해서 같이 협치하고 같이 음? 합의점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런 상황을 무시하시고 전액 삭감이라는 그런 걸 저에게 주셔가지고
음. 음. 전액 삭감이요. 그런데 이번에 일회 추경안을 보니까 에, 백성현 시장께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빈집 정비 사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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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게 올해 그 백 채, 백 채의 폐가를 정비하겠다. 이 한 채를 철거하는데 사백만 원 들어요.
예,
그런데 오히려 시의회에서는 이것이야말로 우리 농촌 그 빈집 정비 사업이 어, 여야 할 것 없이 우리 논산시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이 아니냐. 그래서 오히려 칠십 채 규모를 더 늘려가지고 이억 팔천 예산을 증액시켜서 통과를 시킨 사례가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보면 의회는 의회대로 상당히 그, 어, 건전한 비판 기능을 갖고 있다고 보는데, 자, 끝으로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그쪽 분야는 제가 미처 아직 생각을 하지 못하는 부분인데요. 일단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청년들의 참여 권리 할 수 있는 이 부분만 대해서 정말 강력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에, 시민 여러분, 지금 거리마다 현수막이 나붙고 있고, 어, 민주당 시의회 의원들이 어, 시민들의 뜻에 반해서 어, 시민 행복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데 필요한 예산을 삭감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어, 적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모이신 분들도 논산 시민사회를 구성하는 각계 단체 대표들로 보이는데 판단은 시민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입니다.